사람들이 임의로 대답하면서 배신하면서 얼룩진 인생을 삼십일 년 사시다가 마지막 자기가 떠나실 걸 아시고 만찬을 하신 장면이 오늘 본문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일을 닥쳐야, 아, 내가 이런 일이 닥쳤네. 아, 아, 내가 생각지 않을 때에 홀연히 내게 닥쳤네. 근데 우리 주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아셨어요. 누가 팔 것도 아시고 누가 당신의 해야 할 것도 아시면서 미리 준비하셔요. 그래서 주님의 은혜는 미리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예배 준비를 하고 기도 준비를 하고 말씀 준비를 하고 또한 어, 유년 시절에는 어, 유아 시절에는 유년 시절을 준비하고 또한 유년에는 청년 시대를 준비하고 중년을 또 준비하고 중년에는 노년 시대를 준비하는 게 인생임을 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니까 주님을 다 부인하고 팔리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들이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한지라. 그러면서 되실 일 오실 일을 예고하시면서 준비하시는데 당신의 피로 우리를 먹이지 아니하시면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 그 피가 우리의 생명이 될 줄 아시고 그 피를 흘리셔서 인류를 구원하실 줄 아시고 오늘 성만찬을 시작하시는 게 주님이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잔을 먼저 몸을 떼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떡을 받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성찬 위원들 목사님하고 강도사님 나와주세요. 떡을 먼저 음, 그, 주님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또 받는 저희들에게 성령의 떡을 먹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목사님, 목사님 먼저 드시고.
음, 아무 없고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죽임을 당했네. 이는 나의 언약 십자가에 예수 못 박히사 깨뜨리신 주님의 믿세. 아멘. 이제 떡을 받으신 후에 잔을 가지사 어, 이십칠 절에 보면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이것을 뭐 마시라. 이것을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곧 나의 피의 언약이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 피를 마시면 병도 죄도 다 없어져요. 그리고 사하심을 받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옛날엔 고소하충에 있거나 또한 남을 미워하거나 독을 품고는 이 잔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받을 때 여러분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정말 용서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받으시는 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잔을 받겠습니다. 들고 전도사님 드리세요. 전도사님 먼저 잡수고
음.
권사님. 아무 없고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죽임을 아멘, 아멘. 너리 너리 십자가에서 못 박히사 깨뜨리신 주님의 보이세. 아멘. 이제 우리 주님이 찬미하고 삼십 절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할렐루야. 모든 성찬의 식을 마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목사님 헌금 기도하시고 축도로 예배 마치시겠습니다.
아멘.